그 빌어먹을 죄송합니다만 좀 안 하면 좋겠다였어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뭐가 죄송해? 뭐가 죄? 죄송합니다 대사야? 여기 어딨어? 아유 진짜 내려오면서 판타스틱하게 한번 딱 몸치르니까 아유 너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. 죽어 이제 나 빨리 올라가.
죄송합니다.
아유 죄송하지 마!
죄송합니다가 어때서? 난 죄송합니다. 백 번도 할 수 있어. 죄송할 수 있는 기회에 감사하면서 하루 종일도 할 수 있다고. 나 그렇게 먹고 살아. 근데 난 이제 그쪽 덕분에 길라임 백 좋네 소리까지 듣게 생겼어. 그나마 백 번이면 됐을 죄송합니다를 난 앞으로 얼마나 더 해야 할까? 세상이 동화 같니? 세상의 모든 식탁에 꽃과 와인과 촛불이 놓이는 줄 알아? 나한테 필요한 건 철딱서니 없는 백화점 사장의 자뻑용 선심이 아니란 얘기야. 마지막 경고야. 다신 내 눈앞에서 얼쩡거리지 마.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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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죄송합니다.
밥 잘 먹었어요. 길라임, 백 좋던데. 아, 잘 먹었어, 오늘. 아, 예, 잘 먹었습니다.
어, 라임 씨.
진짜 비싼 거 먹었다.
아니 벌써 와. 현장 준비도 안 됐는데. <laughs> 잠깐, 이 씨는 그냥 우리 채린이가 가자. 바스트도 제대로 따고. 응?
아니요, 감독님 저기
이걸 왜 제가 해요? 미쳤어요? 저 높은 곳 못 올라가요.
뭘 못 올라가. 예능에선 번지점프 잘만 뛰더만. 저 라임 씨는 정 쉬기 뭐하면 내 옆에서 같이 모니터 보든가. 오케이야.
아, 기가 막혀 정말. 이봐요. 대체 사람이 왜 그래? 내가 아까 물었을 때 나한테 뭐랬어? 김주원 씨가 누굽니까?
통성명한 사이가 아니어서.
지금 나랑 장난해? 그럼 내가 다시 물을게. 김주원 씨랑 무슨 사이인데? 대답 안 해? 둘이 무슨 사이냐고!
근데요, 박채린 씨, 너 왜 자꾸 반말이세요? 우리가 무슨 사이면 어쩔 건데. 내가 대답할 이유 있어?
아니요. 없는 것 같은데.
내 생각도 그래.
근데 뭐 꼭 대답하라는 건 아니지만 구 층 가서 뭐 먹었어? 요? 스테이크? 랍스터?
뭐?
완전 대박이죠. 돈 잘 법니다. 걔가 로열백화점 사장이더라니까요.
사장?
예. 아까 거기서 촬영했잖아요. 감독 괜한 걸로 라임이 트집 잡는데 돈 잘 법니다가 나타나서 저한테 이 사람이 김태희고 전도연입니다. 라임이한테 꽂혀있잖아요, 이게. 라임이 거기서 촬영한다고 촬영 시간 늘려주고 전 스태프들한테 밥 쏘고 장난 아니었어요.
다녀왔습니다.
어, 야, 어떻게 된 거야? 너 정말 김주원이 거기 사장인 거 몰랐어? 길라임이 로또 맞은 거지. 인생 진짜 한방이다. 길라임 이제 스턴트 때려치냐?
때려치긴 뭘 때려칩니까? 그 사람 저랑 아무 상관 없습니다.
하나 사라 좀. 그깟 거 얼마나 한다고. 돈 잘 법니다. 걔 백화점 가서 하나 가져와.
선배님!
헐. 형 얘 봐요. 어제까진 안 그랬거든요.
먼저 가보겠습니다.
라, 라면 드실래요? 물 부을까요?
벌써 몇 번째 돌아서네요. 그냥 모르는 척 웃어버렸죠. 아무 말 없이 내 맘을 속여봐도 그대 내 맘 몰라 헤매이나요. 덜컥 겁이 나 사랑하다 나.